이 사람이 하나님을 잘 안 믿더라도 혹은 하나님을 믿는데 사도 바울 교리를 믿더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쓰냐면 이렇게 간다고. 갑자기 악천사가 이 육한테 쑥 들어오면 그러면 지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몰라. 아, 내가 영상을 하나 봤는데 여기에 무슨 빛의 성전? 뭐 요와 야외 성전? 이상한 뭐 이거 두 번 쓰고 외치는 사람들 이거 한번 봐봐. 이거 사람 이거 말이 심상치가 않아. 이거 줬다 쳐요. 그러면 이거는 지금 천사영이 들어와서 지금 자기가 지금 무슨 일 하는지 몰라. 그냥 보여준 거야. 그러면 이거를 봤잖아. 그러면 자기가 누군지 알아야 돼. 내가 십일조 헌금을 많이 바쳤거나 법당 가서 부처한테 돈을 좀 낸 사람이야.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거 보여줌으로써 뭘 이끄는 거예요? 천국 갈 기회를, 더 큰 상 받을 기회를 알려준 거야. 이해가 좀 되시죠? 이게 상이라는 거야. 이렇게 오는 사람이 있고 그냥 전생에 복을 많이 받아갖고 그냥 이거지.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종교 지인이라든지 누구를 통해서 야, 키어리한테 가갖고 진리 좀 빼와봐. 가 시작으로 우연히 온 사람일 수도 있다 이거야. 그거는 뭐냐? 자기 조상 덕, 덕이거나 아니면 자기가 하늘에서 보내진 뭔가의 존재인 거지. 그래서 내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영을 딱 보다가 한마디씩 던진다고. 인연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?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말 던지면 사람들이 알아들어야 되는데 못 알아들어. 인연? 아, 도망갈 테야 이런 사람 있다고. 인연만 외치면 도망가는 사람 있어. 자, 이해가 좀 되시죠? 그런 개념이다 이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은 깨달아야 된다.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요.